초하 안녕하세요. 코인뉴스 읽어주는 비트초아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초아 10월 27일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리 도지를 어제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드렸죠. 도지를 83원에 매수를 했고 94원에 한 번 더 방송을 했고요. 그때 좀 수익을 챙겨갔을 겁니다. 그리고 102원, 120원을 익절 포인트로 잡고 있으니 지금 홀딩하고 계신 홀더분들 꼭 포인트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시장은 항상 기대감에 상승하고 실망감에 하락한다고 전 생각합니다. 그래서 박수 칠 때가 떠날 타이밍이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눌린 뒤에 재진입하시면 되기 때문에 이 익절 포인트로 꼭 수익 꼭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일론 머스크가 이렇게까지 무리를 해서 트위터를 인수하고 싶어하는 이유가 무엇인지, 그리고 왜 지금 비트코인이 오르는지, 특히나 지금 나스닥은 상황이 좋지가 않은데 왜 decoupling이 되고 왜 초아님은 반등 관점을 지속적으로 유지를 하고 있는지 시황 분석을 통해서도 말씀드렸죠. 같이 체크해 보실 겁니다. 자, 우선 보실 거는 바로 어제 방송입니다. 어제 제가 여기에서 도지 폭등 임박이라고 다시 한번 짚어드렸던 적이 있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것들은 83원대에서 매수를 했기 때문에 관점이 너무 좋아서 94원쯤에 한번 털어내고 102원에 한번 털어내고 120원에 한번 더 털어내는 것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두 번째 익절 포인트까지 왔었고요. 이 120원대까지 지금 상승을 한다면 이쪽에서 또 완절하는 것, 아니면 조금 모자르다면 그 아래에서 완절하는 것 추천드릴게요. 왜 그러냐 하면 지금 일론 머스크가 내일 트위터 인수를 완료를 거의 확정을 짓는다고 합니다. 대출은행의 약속까지 지었다고 하는데요. 이런 상황이라면 다시 호재에 올랐던 코인들은 다시 한번 하락할 수 있고 원래 제자리로 돌아가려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상승분을 충분히 먹었다면 충분한 이제 좀 다시 한번의 포인트를 짚는 그런 상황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같이 한번 살펴보셔야 할 건요. 우리가 먹을 수 있었던 포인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건데 83원대에서 말씀드렸다고 했죠. 83원대에서 말씀드렸고 지금 현재 110원이죠. 110원이기 때문에 30%가 넘는 상승을 우리가 맛봤고요. 만약에 120원까지 간다 하면 45% 정도의 상승률을 맛볼 수 있었던 거죠. 그래서 유튜브 보시면 이렇게 상승분 잘 챙겨가실 수 있으니 이제 꼭 보시고 이제 투자하실 때, 매매하실 때 도움 많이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일론 머스크는 왜 이렇게까지 이런 트위터를 꼭 인수를 하고 싶어 하는지 같이 살펴볼 겁니다. 우선 여기에서 같이 보셔야 하는 건 일론 머스크는 지금 5,500명가량을 이제 인력을 줄일 것이다, 인력 감축을 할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특히나 지금 현재 7,500명인데 75%를 자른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이야기 자체가 우리가 같이 살펴보셔야 할 하나가 있는데 제가 가져온 것은 그 전에 기밀 메시지의 유출이라고 하는데 사실 이게 확실하진 않아요. 그렇지만 같이 좀 말씀을 드리자면 트위터 직원을 8,000명에서 3,000명으로 줄이는 것을 고려하고 있다라고 했는데 이거 지금 진행 중이죠. 그리고 보시면 트위터에서 팔로워당 0.1달러의 DM을 보낼 수 있도록 함. DM을 보낼 때, 메시지를 보낼 때 달러를 돈을 내야 되는데 이것을 결제할 때 코인을 쓴다고 합니다. 그 코인이 무엇이냐? 바로 도지코인이겠죠. 왜냐하면 일론 머스크가 비트코인은 팔아도 도지코인은 단 하나도 안 팔았다는 이야기를 계속 지속적으로 하기 때문입니다. 그 이야기는 여기에 나오죠. 트위터의 메시지를 게시하기 위해 소량의 암호화폐를 지불하도록 하고 이를 통해 대다수의 스팸과 봇을 차단한다. 결론적으로는 트위터와 블록체인을 하나로 묶는 역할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것을 의미를 하겠죠. 그러면 여기에 유튜브를 연결을 하던지 뭐 영상 플랫폼으로 만들던지 이런 것보다 지금 더 주목해야 될 것은 어쨌든 이 암호화폐 자산과 관련되어서 사용할 수 있는 사용처의 증대가 그것은 확실해진 겁니다, 여러분. 왜냐하면 일론 머스크는 이것을 지금 생각하고 있는 것과 그 계획이 바뀔 수는 있어요. 그리고 이제 그 바뀌는 것에 또 주목해 봐야 하는 건 이것이 새로운 패러다임을 가져와 줄 수는 있지만 중요한 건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결국에 도지나 코인의 사용처가 하나가 더 강하게 증가가 된다면 결국에는 코인 입장, 코인에서는 항상 비난받는 게 정해져 있죠. 어디다 쓸 건데 실체도 없는데 라는 이야기가 따라오는데 지금 입장에서는 이제 아직까지도 좀 기간이 남아있다라고 한들 결론적으로는 이 코인의 사용처가 정해진 것만으로 그리고 DM을 보낼 때 코인을 사용할 수 있다는 것, 이 사용을 해야만 한다는 것 자체로 이제 사용처의 증대가 되기 때문에 결론적으로는 이제 코인 입장에서, 도지코인 입장에서는 상승의 여력이 충분히 가져와 줄 수 있다는 겁니다. 물론 지금은 많은 상승이 있었기 때문에 눌려야 하는 그런 지점까지 왔기 때문에 지금 매도를 하라고 말씀드린 거고요. 저는 분명히 눌리면 다시 진입을 할 겁니다. 지금 우리 카톡방 계신 분들 제가 6월인가요? 7월인가요? 7월부터죠? 8월부터네요. 8월부터인 것 같아요. 7월 말쯤? 7월 말쯤에 이제 도지에 대한 이제 들어간 적이 지금까지 3번 정도 있었어요. 근데 전부 다 10% 이상, 15% 이상 상승분 다 먹고 지금 계속 지켜보고 계신 거잖아요. 도지는 항상 이렇게 한 번씩 튕겨주고 다시 떨어지고 또 튕겨주고 떨어지고 하면서 올라가는 코인입니다. 그래서 지금의 관점에서는 하락을 한다 한들 나중에 또 올라갈 수 있는 여력이 너무나도 충분한 위치에 있기 때문에 결론적으로는 이제 올라갈 수 있는 상승의 여력이 충분하다라고 보여지고요. 그리고 유튜브를 조금 견제할 수 있는 동영상 플랫폼을 만든다고 하는데 트위터를 이용해서 결론적으로 지금에 나오는 여러 가지 뉴스들의 검열이나 그런 것들이 마음에 들지 않았겠죠. 플러스로 화성에서 쓸 수 있는, 일론 머스크는 사실 뚜렷한 컨셉을 가지고 있어요. 화성에서 쓸 수 있는 차, 화성에서 쓸 수 있도록 하는 연료, 화성에서 쓸 수 있도록 하는 에너지, 화성에서 쓸 수 있도록 하는 SNS, 뉴스 이런 것들이 당연히 필요하고 플러스로 화폐가 필요했는데 그 화폐를 도지로 정했고 지금 이렇게 쓰는 SNS는 트위터로 정했을 수 있다는 거죠. 결론적으로 이 생태계를 구축하기 위한 노력이라고 보여지고 이것이 언제까지 상승할지는 모르겠지만 언제까지 또 진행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입장에선 색다르고 굉장한 이제 한 걸음 한 걸음으로 보여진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입장에선 상승의 여력이 충분히 아직도 많고 충분한 저점이다라고 파악이 됩니다. 또 같이 살펴보실 것은 오늘 비트코인이 20.8K 부근에서 계속 저항대를 맞고 이제 이렇게 횡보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것이 언제까지 갈 것인가요? 라는 말씀을 하시겠죠. 그래서 지금 이런 상황을 해결하고 좀 이해를 하기 위해서는 현재 어떤 상황인지를 아셔야 되는데 지금 비트코인의 모습을 좀 보시면 역대급의 청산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나 지금 숏의 청산이 지금 역대급으로 두 번이나 연속으로 굉장히 큰 숏 청산이 일어났고요. 특히나 많은 청산을 이뤄줬던 것들은 바로 이제 이더리움, 에이다, 이더리움 클래식, 도지 이런 우리가 알고 있는 굉장히 큰 이제 코인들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특히나 이런 도지, 이더리움 클래식, 에이다, 이더리움은 그 전에 계속 고전을 면치 못했던 그런 코인들인데 당연히 숏의 물량이 많았겠죠. 그런데 왜 이것이 갑자기 걷혔냐 하면 사실 물량이 크게 들어온 것이 아니었고요. 숏의 물량이 유난히 많았던 겁니다. 왜냐하면 이것을 보면 알 수 있는데 이더리움과 비트코인의 숏에 청산된 물량이 거의 비슷한데 이 둘이 거래되는 금액, 도미넌스의 차이를 보면 거의 2배가 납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것과 이것의 차이를 봤을 때로 미루어 본다면 이더리움 쪽에 숏이 강하게 베팅되어 있었던 것이 지금 강한 청산이 이루어졌다는 것이고 OKX 중국인들이 많이 쓰는 거래소들의 유입을 살펴보면 결국 중국인들이 이제 좀 매집을 했고 아무래도 중국 쪽에 꿍꿍이가 있을 것이다 라고 끝까지 연결이 되는 거죠. 지금까지 방송 보신 분들은 제가 어떤 이야기 하고 있는지 아실 겁니다. 그럼 중국 계열의 코인으로 다시 한 번 더 상승이 일어날 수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우리 여러분 어제 이더리움 막 이런 거 올릴 때 뭐 이제 코쟁이들의 장인가요? 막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사실은 이제 그런 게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같이 살펴보셔야 할 것은 바로 이제 메타의 실적인데요. 지금 빅테크 기업의 실적이 계속 지속적으로 있습니다, 여러분. 특히나 매출이 지금 생각치보다 많이 좀 적게 나오기도 했고 아무래도 이 광고 매출 쪽에서 이제 좀 하락이 많이 나왔죠. 클라우드 매출은 그나마 좀 상방향으로 보여줬는데 클라우드 매출이 늘어난 것은 사실 이제 재택근무의 증가, 굳이 코로나로 인해서 재택근무 해봤는데 회사를 꼭 그렇게 주 5일 안 가도 되겠는데 라는 생각이 들면서 재택근무가 증가를 했고 클라우드 매출이 증가를 한 거죠. 그래서 이뿐만 알파벳뿐만 아니라, 그러니까 구글뿐만 아니라 이제 마이크로소프트라든지 클라우드의 매출은 계속 지속적으로 상방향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여지는 거죠. 이 클라우드 매출 보셨으면 생각나는 게 있을 건데 구글 클라우드로 우리 코인 결제할 수 있도록 코인베이스와 손 잡은 거, 이것과 연결지어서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같이 또 보실 게 있는데요. 그러면 메타가 이렇게 하락을 보여줬을 때 전체적인 이제 모습을 좀 보겠습니다. 이렇게 주당 순이익이 굉장히 하회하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하락할 것은 알았겠지만 매출 그리고 예측치보다도 순이익이 많이 떨어졌습니다. 메타가 떨어지면 같이 하락할 아이들이 있는데 그게 바로 무엇인지를 같이 살펴볼 건데요. 우선 이렇게 빅테크 기업이 굉장한 마이너스를 보여줬는데도 불구하고 방금 전에 보였던 청산으로 인해 끝까지 말아올려진 모습을 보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도 같이 살펴보도록 할게요. 우선 메타는 메타 이름 자체로도 아시겠지만 메타버스 섹터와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메타의 하락은 샌드박스나 뭐 디센트럴랜드 같은 메타버스 섹터 전체의 하락으로 이끌어갈 수도 있고요. 특히나 앱토스 같은 경우에도 앱토스가 메타에서 나왔던 우리 연구진들이 만든 코인이죠. 이런 코인들 위주로의 영향이 약간이라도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같이 살펴보실 때 조금 더 천천히 갈 수 있다라는 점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이제 20.8K 구간에서 비트가 계속 여기서 왔다 갔다 해주지만 이런 모습을 계속 보여준다면 제 생각으로는 20.8K 위에서 또 이제 잘 안착만 해준다면 22K까지 전 하락했던 구간까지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여기에서 제일 중요한 건 이제 애플의 실적 발표가 있는데 애플 실적 발표가 어떻게 나느냐 플러스로 그러면 GDP, 미국 GDP는 또 어떻게 나느냐 이런 것이 있거든요. 왜냐하면 중국 GDP가 3.9%가 나왔어요. 그게 진짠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3.9%로 예상치보다 상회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미국의 GDP는 그렇지 않을 시에는 뭐야 생각보다 별로네? 생각보다 정말 안 좋네. 왜냐하면 실적이 지금까지도 안 좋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아, 미국 너무 힘드네 라는 생각이 드는 순간 또 하락으로 이어지고 채권으로 또 들어갈 수 있겠죠, 여러분. 그래서 그런 연관관계 잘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언제까지 상승의 관점 유지가 되느냐라고 생각해 보시면 이 노란색 라인에 닿는 부분까지 상승으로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노란 색깔, 주황 색깔인가요? 이 제가 상승을 할 수 있다는 이제 상승 라인을 그렸는데 이 상승 라인을 벗어나는 순간 우리 하락 라인으로 볼 수 있겠죠. 그리고 만약에 이 노란 색깔 그리고 19.6K 여기 상승했던 이 라인, 여기 라인을 만약에 뚫고 내려온다 라고 한다면 우리는 이제 조금 떨어질 수 있구나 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19.6이 깨지는 순간 하락하겠구나. 이제 좀 하락할 수 있겠군요. 19.8K를 약간 항상 조금씩 깨질 수는 있기 때문에 19.8K 지지선 뚫고 19.6K를 안착을 한다면 이제는 하락의 관점을 봐야 되고요. 여기에서 이제 상승을 해준다면 22K, 22.4K죠. 여기까지도 상승할 수 있다라는 것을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제 관점은 아직까지는 좀 상승한다는 것에 좀 두고 있고요. 저는 여기서는 지금 손익비가 좋지 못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상승을 했을 때도 매도를 위한 상승이지 여기서 더 이상 무엇인가 담는 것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이미 여기에서 담은 것들 많아요, 여러분. 여기서 이제 천천히 매도하시면 결국에는 그게 남는 거고 수익이 더 클 겁니다. 어차피 맞고 떨어질 거고요. 이 첫 번째 파동은 항상 버린다는 생각으로 진입하시라 말씀드렸죠. 첫 번째 파동은 중요하지 않아요. 두 번째, 세 번째 파동이 더 크기 때문에 첫 번째 파동은 이 지지와 저항 구간이 정확히 어디에 위치해 있는지를 파악했을 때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파도 첫 번째를 형성하는 구간 자체는 사실 여러분 이것은 버려도 됩니다. 욕심 많이 부리지 마시고 충분한 익절하셨으면 박수 칠 때 떠나시길 바랍니다. 제가 내일 방송이 없어요. 그래서 다음 주에 뵙겠고요. 주말 동안에 시장 궁금하다, 시황 너무 어렵다라고 생각되시면 제 방송 아래 하단 링크 들어오셔서 같이 정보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거 싫어요, 시황만 알려주세요 라고 하신다면 어플리케이션 다운받으시길 바랍니다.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초빠.